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소다 ASMR입니다. 네, 오늘은 썸네일에서 보셨다시피 요 5가지 젤리, 초밥 모양 젤리를 한번 먹어볼 건데요. 요거는 저희 집, 저희 동네 쪽에 있는 그런 문구 할인점에 갔는데, 문구 할인점에 이런 간식도 팔잖아요. 그래서 보니까 이거를 팔고 있길래 한번 궁금해서 종류별로 하나씩 사봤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이걸 한번 하나씩 먹어보고 어떤 맛인지 이렇게 얘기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거를 뜯으면서 냄새를 맡아봤는데 뭔가 약간 되게 맛있을 것 같은 느낌은 아니었거든요. 일단 좀 궁금하긴 한데 보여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는 요건데요. 밑에는 젤리가 아니라 마시멜로우고요. 위에가 젤리입니다. 근데 이거는 뭐를 어떤 모양을 의도한 건지 모르겠어요. 일단 먹어볼게요. 오, 뭔가 기대 이상이었어요. 마시멜로우랑 젤리랑 같이 먹으면 안 어울릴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잘 어울리네요. 그리고 위에 있는 젤리가 생각보다 되게 쫄깃쫄깃해서 맛있어요. 맛은 약간 설명하기가 어려워요. 근데 맛있어요. 약간 과일 맛은 아닌데 그냥 먹어본 맛이긴 한데 뭐라고 딱 말하긴 애매한, 그냥 한 번쯤 먹어본 젤리 맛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두 번째는 요건데요. 요것도 잘 모르겠어요. 어떤 걸 의도한 건지 모르겠는데 계란은 아닌 것 같고, 아이고, 계란은 아닌 것 같은데 이게 뭔가 날치알이라기도 좀 애매하고 먹어볼게요. 일단 지금까지 먹어본 것 중에 순위를 매기자면 이거는 초록색보다는 별로 맛이 없는 것 같아요. 뭔가 젤리가 약간 약 맛이 나요. 약. 뭔가 애기 때 뭔가 오묘하게 맛이 있는 것 같으면서도 없는 그런 약이 있잖아요. 딸기맛 약 같은 거. 그런 느낌이 납니다. 네, 세 번째는 이건데요. 이건 뭘까요? 이거는 김 같거든요. 위에 검은 색깔은. 어쨌든 먹어보겠습니다. 근데 뭔가 약간 전체적으로 맛이 좀 비슷한 것 같아요. 뭔가 딱 하나의 맛이 있다라기엔 좀 다들 애매하고 방금 먹은 것도 약간 그냥 많이 먹어본 젤리 맛, 햄버거 모양 젤리 맛, 그거랑 제일 비슷한 것 같아요. 다음은 요건데요. 요거는 제가 그 예전에 삼겹살 모양 젤리를 봤었거든요. 근데 그거랑 거의 똑같이 생긴 것 같은데 이게 이번에는 요 초밥 모양으로 나온 것 같아요. 그럼 이게 삼겹살 초밥인가? 그건 아닌 것 같긴 한데 그때는 삼겹살이었는데 지금은 뭔가 좀 연어 초밥을 의도한 것 같습니다. 연어는 약간 원래 이렇게 중간에 하얀색이 들어가 있진 않지만 저는 근데 연어 초밥보다는 광어 초밥을 더 선호해요. 약간 연어는 아 근데 연어도 맛있긴 해요. 근데 약간 연어 먹을래 광어 먹을래 하면 전 무조건 광어 초밥. 저는 그 광어의 그 쫄깃함이랑 그 광어랑 그 초밥의 밥이랑 그 와사비랑 간장이랑 그 조화가 너무 좋거든요. 진짜 맛있어요. 네, 제가 원래 회를 별로 안 좋아했었는데 그 광어 초밥을 먹고 나서부터는 그 광어를 좋아하게 됐습니다. 진짜로. 회 안 드셔본 분들 있다면 광어 초밥 한번 드셔보세요. 강추입니다. 강추. 광추라고 할 뻔했어요. <laughs> 먹어볼게요. 네, 먹어봤는데 약간 그 두 번째 노란 색깔이랑 똑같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맛을 설명하기엔 전체적으로 다 비슷해가지고 그냥 색깔이랑 모양만 좀 다른 것 같아요. 네. 마지막으로 요거는 문어 초밥이지 않을까 싶거든요. 보라색이랑 하얀색이랑.
이렇게 섞여 있는데 이것도 먹어볼게요. 지금까지 먹었던 것 중에 제일 맛있었어요. 뭔가 앞에 껍질보다 그런 약간 인공적인 맛은 좀 줄어들었는데 포도맛 비슷한 게 좀 추가된 느낌? 보라색이라 그런가 약간 포도맛이 나는 것 같아요. 그냥 느낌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지금까지 먹었던 것 중에 얘랑 얘가 제일 맛있고 얘가 1등. 그리고 다음은 요거 초록색깔, 아이고, 요 초록색깔이 2등. 그리고 나머지는 비슷비슷합니다. 어쨌든 문구점이나 간식 파는 곳에서 보면은 한 번 정도는 먹어볼 만한 맛인 것 같아요. 느끼해가지고 이거 다는 못 먹을 것 같고 <laughs> 네, 한 번 정도 재미로 추천드립니다. 아, 그리고 제가 ASMR 그 분무기라고 해야 되나? 스프레이 그거 ASMR 영상이 있거든요. 그 영상이 아마 제가 지금까지 올렸던 영상 중에 좋아요랑 조회수가 가장 높아요. 그게 제가 3년 전에 올렸던 영상인데 최근까지도 그 봐주시고 댓글도 달아주시고 해주셔서 네, 이제 그 영상에 댓글로 2025년 버전으로 해달라는 요청도 있었고 또 그 전에도 요 그 분무기 영상 이렇게 또 보고 싶다는 댓글이 좀 있었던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다시 한번 찍어보려고 다이소에 가서 분무기를 사왔습니다. 그래서 아마 다음 영상은 스프레이 분무기 영상이 될 것 같아요. 아, 그 다음에 퍼프도 사왔거든요. 그래서 시각적 팅글, 퍼프로 이렇게 시각적 팅글하는 영상도 찍을 예정입니다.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고, 이제 겨울도 뭐 막바지인 것 같은데 다들 감기 안 걸리게 조심하시고 방심하면 되니까 따뜻하게 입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납시다. 안녕. 안녕.